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네, 대표님 <laughs> 영광입니다.
아, 예, 아닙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네, 감사드립니다.
반갑습니다. 네. 어느 종목이세요?
네.
네.
한전산업이요.
한전산업 사셨어요? 네. 매수가 비중은요?
네. 아, <laughs> 12,200원에 샀는데 무지무정했는데 지금 한 반은 제가 엊그제 상친 날 팔고 반은 지금 들고 있거든요.
네. 네. 네네.
그래서 이제 이걸 추가 매수에 단가를 더 낮춰서 나올까 어떻게 했으면 좋겠는가 목표가하고.
아, 예.
네네.
이 한전산업은 원전 쪽이잖아요. 원전 쪽이잖아요.
네, 그렇죠.
예, 원전 쪽 기자재 쪽인데 나쁘진 않아요.
네네네. 네. 네.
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 보면 나쁘지 않고 지금은 꺾이면 N자리예요.
아, 네.
그러니까 이거 제가 또 옛날에 많이 이렇게 손해보신 분들 상담을 많이 했었거든요.
네.
그때도 제가 가져가라고 말씀을 많이 들었을 거예요.
네.
네.
네네. 참고했습니다. 네.
네, 올해는 좀 더 들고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 주의 딱지 붙이면 이게 오늘, 어제, 오늘 좀 많이 빠졌잖아요.
아,
이건 뭐냐면 재료라 그래요.
네.
재료가 올랐다가 이제 기대감이 좀 수그러진 건데 원전 관련주는 조금 더 보면 돼요. 예. 웨스트 사우팅 이쪽하고 이렇게 이 우크라이나 지원에 같이 들어가다 보면 이쪽은 되게 큰 이슈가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 네네.
그래서 원전 쪽은 좀 더 우리가 보는 게 좋다 이렇게 보여져요. 그래서 모멘텀이 되게 강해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꺾여서 다시 올라갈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조금 더 긁고 가는 것 같아요.
네.
더 사지 마세요. 변동성이 세서 있는 종목 잘 판다 생각하고 끌고 가면 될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좀 며칠 정도 조정을 주다가 이 중간값 있잖아요.
네. 네.
이 중간값이 깨지 않으면 이 캔들의 고가, 여기 고가하고 저가하고 여기 중간값이라 그래요.
네. 네.
그래서 이 중간값을 깨지 않으면 buy and holding 하면 돼요.
네.
그래서 쭉 끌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예.
네, 그러면 대표님 목표가를 제가 어느 정도 보면 될까요?
목표가는 원전 쪽은 나쁘진 않아요. 한전기술도 실적이 좋은 종목이라 좀 더 끌고 와서 손해보고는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.
네. 아, 글쎄, 매수가 보고는 오겠지요?
그때까지 홀딩해. 예, 올 수 있어요. 갖고 있어요. 거래가 좀 최근에 들어온 거기 때문에 누르더라도 원전 쪽은 하반기 가더라도 좀 더 모멘텀이 많아요.
네네네. 네. 네.
그러니까 buy and holding 하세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건강하시고요.
건강.
네, 고맙습니다.